하나님, 태초부터 계셨던 주님, 제 삶의 시작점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혼돈 속에도 주님은 계셨고 말씀으로 저를 부르셨습니다. 공허하고 어두웠던 내 내면의 수면 위에 주님의 영이 지금도 조용히 움직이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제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흘러가게 해주세요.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빛이 생겼던 것처럼 주님, 제 마음의 어둠을 비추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와 사랑의 빛이 저 안에 충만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하신 세상을 바라보며 저 자신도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. 저도 다른 사람도 이 피조세계도 하나님의 손길 아래 아름다운 존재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나를 존귀하게 여기고 다른 이도 그 형상으로 사랑하게 해주세요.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주신 이 세상에서 탐욕이 아닌 돌봄으로, 권력이 아닌 사랑으로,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주님, 제가 걷는 하루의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참 좋았다 말씀하실 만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. 빛과 질서, 생명과 평화를 주신 하나님, 제 삶도 그 창조의 흐름 속에 다시 놓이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로 시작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, 태초부터 계셨던 주님, 제 삶의 시작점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혼돈 속에도 주님은 계셨고 말씀으로 저를 부르셨습니다. 공허하고 어두웠던 내 내면의 수면 위에 주님의 영이 지금도 조용히 움직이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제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흘러가게 해주세요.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빛이 생겼던 것처럼 주님, 제 마음의 어둠을 비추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와 사랑의 빛이 저 안에 충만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하신 세상을 바라보며 저 자신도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. 저도 다른 사람도 이 피조세계도 하나님의 손길 아래 아름다운 존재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나를 존귀하게 여기고 다른 이도 그 형상으로 사랑하게 해주세요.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주신 이 세상에서 탐욕이 아닌 돌봄으로, 권력이 아닌 사랑으로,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주님, 제가 걷는 하루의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참 좋았다 말씀하실 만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.
빛과 질서, 생명과 평화를 주신 하나님, 제 삶도 그 창조의 흐름 속에 다시 놓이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로 시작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, 태초부터 계셨던 주님, 제 삶의 시작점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혼돈 속에도 주님은 계셨고 말씀으로 저를 부르셨습니다. 공허하고 어두웠던 내 내면의 수면 위에 주님의 영이 지금도 조용히 움직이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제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흘러가게 해주세요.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빛이 생겼던 것처럼 주님, 제 마음의 어둠을 비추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와 사랑의 빛이 저 안에 충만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하신 세상을 바라보며 저 자신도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. 저도 다른 사람도 이 피조세계도 하나님의 손길 아래 아름다운 존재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나를 존귀하게 여기고 다른 이도 그 형상으로 사랑하게 해주세요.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주신 이 세상에서 탐욕이 아닌 돌봄으로, 권력이 아닌 사랑으로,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주님, 제가 걷는 하루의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참 좋았다 말씀하실 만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. 빛과 질서, 생명과 평화를 주신 하나님, 제 삶도 그 창조의 흐름 속에 다시 놓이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로 시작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, 태초부터 계셨던 주님, 제 삶의 시작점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혼돈 속에도 주님은 계셨고 말씀으로 저를 부르셨습니다. 공허하고 어두웠던 내 내면의 수면 위에 주님의 영이 지금도 조용히 움직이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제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흘러가게 해주세요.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빛이 생겼던 것처럼 주님, 제 마음의 어둠을 비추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와 사랑의 빛이 저 안에 충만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하신 세상을 바라보며 저 자신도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. 저도 다른 사람도 이 피조세계도 하나님의 손길 아래 아름다운 존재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나를 존귀하게 여기고 다른 이도 그 형상으로 사랑하게 해주세요.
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주신 이 세상에서 탐욕이 아닌 돌봄으로, 권력이 아닌 사랑으로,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주님, 제가 걷는 하루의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참 좋았다 말씀하실 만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. 빛과 질서, 생명과 평화를 주신 하나님, 제 삶도 그 창조의 흐름 속에 다시 놓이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로 시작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, 태초부터 계셨던 주님, 제 삶의 시작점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혼돈 속에도 주님은 계셨고 말씀으로 저를 부르셨습니다. 공허하고 어두웠던 내 내면의 수면 위에 주님의 영이 지금도 조용히 움직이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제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흘러가게 해주세요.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빛이 생겼던 것처럼 주님, 제 마음의 어둠을 비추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와 사랑의 빛이 저 안에 충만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하신 세상을 바라보며 저 자신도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. 저도 다른 사람도 이 피조세계도 하나님의 손길 아래 아름다운 존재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나를 존귀하게 여기고 다른 이도 그 형상으로 사랑하게 해주세요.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주신 이 세상에서 탐욕이 아닌 돌봄으로, 권력이 아닌 사랑으로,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주님, 제가 걷는 하루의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참 좋았다 말씀하실 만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. 빛과 질서, 생명과 평화를 주신 하나님, 제 삶도 그 창조의 흐름 속에 다시 놓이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로 시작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, 태초부터 계셨던 주님, 제 삶의 시작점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혼돈 속에도 주님은 계셨고 말씀으로 저를 부르셨습니다. 공허하고 어두웠던 내 내면의 수면 위에 주님의 영이 지금도 조용히 움직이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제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흘러가게 해주세요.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빛이 생겼던 것처럼 주님, 제 마음의 어둠을 비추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와 사랑의 빛이 저 안에 충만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하신 세상을 바라보며 저 자신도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.
저도 다른 사람도 이 피조세계도 하나님의 손길 아래 아름다운 존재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나를 존귀하게 여기고 다른 이도 그 형상으로 사랑하게 해주세요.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주신 이 세상에서 탐욕이 아닌 돌봄으로, 권력이 아닌 사랑으로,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주님, 제가 걷는 하루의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참 좋았다 말씀하실 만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. 빛과 질서, 생명과 평화를 주신 하나님, 제 삶도 그 창조의 흐름 속에 다시 놓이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로 시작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, 태초부터 계셨던 주님, 제 삶의 시작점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혼돈 속에도 주님은 계셨고 말씀으로 저를 부르셨습니다. 공허하고 어두웠던 내 내면의 수면 위에 주님의 영이 지금도 조용히 움직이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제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흘러가게 해주세요. 빛이 있으라 하셨을 때 빛이 생겼던 것처럼 주님, 제 마음의 어둠을 비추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와 사랑의 빛이 저 안에 충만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하신 세상을 바라보며 저 자신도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. 저도 다른 사람도 이 피조세계도 하나님의 손길 아래 아름다운 존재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나를 존귀하게 여기고 다른 이도 그 형상으로 사랑하게 해주세요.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주신 이 세상에서 탐욕이 아닌 돌봄으로, 권력이 아닌 사랑으로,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주님, 제가 걷는 하루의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참 좋았다 말씀하실 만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. 빛과 질서, 생명과 평화를 주신 하나님, 제 삶도 그 창조의 흐름 속에 다시 놓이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새로 시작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